달성군 화원 천내리 누수의 원인은 배관 새로 작업을 하는 곳에서 배관이 터져서 누수가 삼 층 건물인데 일 층 천정에 바닥까지 물이 막 흐릅니다.
그리고 현장 본다 하잖아, 그것 때문에. 저는 전문업체입니다. 저 하수구 뚫는 사람 상대로 일하는 업체예요. 예, 설비하는 사람들 상대로 일하는 사람이라고. 예, 예. 잘 안 돼요. 그런 기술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예. 예. 컴퓨터는 안 되고 그런 거 없어요. 아, 그것도 가능. 예, 예, 예. 예. 이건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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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안 돌아서는 물이 한번 터지겠다고. 이게 압력도 압이 안 나와.